저희 싱크대 철거 끝났고 바뀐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희 철거 끝났고 저희 바뀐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장판 깔았지? 고객님 지금 입주 다 해서 싱크대 지금 그레이 색깔로 다 바꿔드렸고요. 저희 타일 보시면 화이트 계열로 타일로 덧방해드렸어요. 요즘은 인덕션 많이 쓰시는데 그냥 가스레인지가 편하시다 그래서 가스레인지도 해드렸어요. 지금 바닥도 지금 장판 깔아서 비앙코 장판으로 해드렸고요. 저희 욕실 보시면 저희 욕실 샤워부스 마지막에 저희가 해드렸어요. 코너 선반 고객님이 원하셔가지고 세 개 달아드렸어요. 바닥도 고객님 고르셨고 저희 타일 무광 방광 타일 잘 나가는 그 타일로 해드렸고 문이랑 문틀 전부 바꿔드렸어요. 거실, 욕실 한번 봐보실게요. 유리 파티션도 없고 그냥 기본적으로 달았어요. 욕실 타일 여기는 새로 시공했죠. 안방은 가로 시공으로 저희가 해드렸어요. 저희 보시면 여기 천장 평탄화 다 해드렸고요. 뒤에 저희가 타일 깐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예, 짐이 다 들어왔고 여기 페인트 탄성으로 지금 다 뿌려드려 가지고 엄청 깨끗하죠. 바닥 보시면 삼백각 비앙코 타일로 붙여드렸어요. 고객님이 원래 여기 데코 타일 하시려고 했는데 물이 쓰시는 곳이다 보니까 타일로 깔아드렸습니다. 저희 이번에 행사하죠. 이거 삼백각 타일, 비앙코 타일 고객님 원하시면 그냥 무료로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베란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는 안 되겠는데 짐이 너무 많은데요. 지금 짐 너무 많아서 다시 나가시고, 예, 예. 바닥 저희가 다 깔아드렸습니다. 네, 저희 <laughs> 나래건축 디자인 고객님들에 맞춰서 셀프 인테리어랑 저희 인테리어랑 섞어서 잘 해드리니까 저렴한 가격에 모셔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원하셔가지고 나중에 현금 영수증도 저희 끊어드렸어요. 감사합니다.